반응 좀 해줘. 왜 이렇게 멀뚱멀뚱. 나도 쑥스러움을 알아. 오늘 반응을 해줘야, 어? 아, 혜연이가 있으면 막 박수 치고 막 환호하고 그럴 텐데 오늘 아이언맨도 없고 집에 가고, 어? <laughs> 자, 7번 보겠습니다. 7번. 자, 7번 봅시다. 자, 봐요. 7번. 자, 지금 자, 딱 보니까 격자점 문제네? 그지? 우리 격자점 문제 했는데, 자, 작년 수능에 격자점이 쉽게 나왔지만, 자, 항상 대비를 좀 해야 돼. 또 쉽게 나올 수도 있지만, 자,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을 AN이래. 자, AN일 때, 물론 수학을 좀 잘하는 학생들은 이 문제가 좀 어렵지 않아. 어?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지만, 이 문제에서 확인하고 싶은 건, 자, 다시 여러분 마찬가지로 늘 이 헐크가 얘기하는 바로 귀납추론이야. 이걸만 할 수 있으면 시간은 좀 걸려도 된다고. 어차피 이거 몇 번 문제로 나온 거야? 이 16년도 4월 달에 29번 문제로 역시 나온 문제란 말이야. 그럼 29번에 맞게 대우를 우리가 해주자고. 자, 해주면, 자, 일단 봅시다. 1에서부터 어디까지? 10까지에 우리가 AN을 구하면 되는 거지? 자, 늘 얘기하지만 시그마가 나왔을 때 잘 모르면 그냥 하나씩 대입해봐. 자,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3개만 여러분들이 구해보자 그 말이야. 그래서 기껏해야 이제 우리 10개 구하는 거잖아. 맞지? 자, 괜찮은 문제야. 좋은 문제야. 쉽진 않지만 시간은 좀 필요한 문제지만 괜찮은 문제란 말이야. 자, 그럼 천천히 해봅시다. 자, n에다 1이 들어가는 거야. 그럼 n에다 1이 들어가면, 자, 이걸 지금 구해보겠다는 얘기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분의 1 맞아요? 그러면 뭐 얘는 원이네. 중심이 얼마이고? 원하면 제일 중요한 게 중심하고 반지름이잖아. 그럼 반지름이 루트 2분의 1 맞아요? 반지름이 루트 2분의 1이야. 맞지? 자, 그러면 0,0이고 반지름이 루트 2분의 1인데, 자, 모른 종이를 띄울 수도 있는데 그냥 갈게요. 자, 그냥 가서 봅시다. 자, 0,0. 자, 반지름이 루트 2분의 1이라고.
여기가 루트 2분의 1인 거야. 그런데 뭐가 지나가고 있냐면 여기에 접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 자, 이 그림 많이 봤을 거야. 자, 접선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에 반지름 맞나?
네.
이렇게 잘라볼까? 자, 알 거야.
네.
딱 자르는 순간 여기 90도 되는 거 맞아요?
네.
그럼 이게 뭐가 되는 거야?
기울기.
어?
기울기.
아니. 이게 직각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직각삼각.
네.
직각이 되는 거잖아, 그지?
직각 뭐 떨어졌네.
맞아? 아니, 원의 중심에서 접선을 그으면 직각이 되는 거 알죠?
네.
자, 얘가 직각이 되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있잖아. 이게 45도 아니야?
네.
여기도 45도 아니야?
네.
맞니? 그래, 안 그래?
네요.
여기 기울기가 얼마라고 나와 있어?
1.
1이라고 나와 있지?
네.
그럼 기울기 1일 때 여기가 45도잖아.
네.
그럼 당연히 여기도 45도겠지? 근데 여기가 90도니까 여기도 45도겠지.
네.
근데 우리 이 길이 알고 있잖아. 여기가 얼마야?
2분의 루트
루트 2분의 1이지?
네.
그럼 이 길이도 얼마가 돼?
루트
2.
루트 2분의 1이지?
네.
그럼 1대1대 루트 2 아니야?
네.
그럼 요 점의 좌표가 얼마가 되는 거야?
1.
1이 되는 거지, 그지?
네.
이게 이 문제의 제일 중요한 핵심이잖아. 이게 1이잖아, 그지? 자, 근데 이쪽으로 기울기가 얼마래?
1
여기, 요쪽으로 그은 거. 요건 기울기가 얼마래?
마이너스 2.
그래, 일단은 보자. 여기가 1이지?
네.
그러면 여기가 45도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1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지? 마이너스 1 돼야 되는 거고, 여기서 찌 그림을 보면 알겠지만 여기서 찌 거보면 이 기울기 요 CN의 좌표는 얼마일까?
0, 마이너스 2.
그래, 0, 마이너스 2겠지?
네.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니까. 맞니?
네.
문제는 잘 읽어줘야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야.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자, 보자고. 근데 자, 여기 분명히 말했어. 삼각형과 삼각형 보이니? 삼각형.
네.
삼각형과 삼각형이잖아. 그 뭐야? 그 뭐야? 그 뭐?
네.
내부 맞니?
네.
그 내부에 있는 점들 중 모두 정수인 점이잖아. 그럼 삼각형과 그랬으니까 경계가 들어가는 거야, 안 들어가는 거야?
들어가요.
들어가는 거지. 삼각형 내부란 말을 안 했잖아. 삼각형과 내부라고 그랬으니까 여기 경계가 들어가는 거잖아.
네.
경계가 들어가니까 자, 세보자. 정수인 점. 요거 맞니?
네.
하나 맞아?
네.
그 다음에 요 점도 정수지?
네.
그럼 여기 정수지?
네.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니까 요 사이에 하나가 있겠지?
네.
맞아요?
네.
그러면 A1은 뭐가 되는 거야? 다 세보자. 5개지?
네.
근데 기왕이면 이렇게 써주면 좋아. 1 더하기 얼마? 4. 맞지? 5개 써도 되지만 첫 번째 여기 하나고, 그 다음 두 번째 생긴 칸이 4개잖아.
이해되니? 이게 시작이야. 이 문제는 이게 돼야 여러분들이 문제를 쉽게 쉽게 갈 수가 있지. 물론 수학 선생님들은 많이 이 문제를 풀기 때문에 이 일반항을 금방 구할 수가 있어. 근데 여러분들이 일반항 금방 구할 수 있겠냐고. 그러니까 지금 다 틀리고 한 명 맞았잖아. 이해되니? 자, 이렇게 구할 수 있단 말이야. 차분히 해보자고. 뭐가 어려운 거야. 자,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자, A2를 해보자. A2. 그럼 A2는 n에다 뭐 집어넣는 거야? 2 집어넣는 거지? 똑같은 거 하는 거야. 이제 숫자가 바뀌는 거야. 그럼 n에다 2 집어넣으니까, 자, 해볼게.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뭐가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 맞아요? 그럼 그림을 또 다시 그리자.
네.
아니, 아무것도 아닌 문제를 시간만 있으면 내가 이렇게 가르쳤잖아, 여러분한테. 차분히 하라고. 그럼 간다. 여기 루트 2 맞아요?
네.
네.
그럼 여기도 루트 2일 거고, 여기 접선을 긋는데 이 기울기는 얼마라고?
1,
1 맞니?
네.
그럼 또 여기서 선을 딱 그으면 90도 맞아요?
네.
그럼 여기가 루트 2지?
네.
여기도 루트 2지?
네.
요 점은 얼마야?
0,
야, 1대 1대 루트 2. 그럼 요 점이 뭐 얼마야?
2.
1?
2.
야, 1대 1대 루트 2라니까. 이 길이가 2가 돼야 되지 않아?
0,
맞아요.
1대 1대 루트 2.
네.
아까 루트 2분의 1하고 루트 2분의 1 루트 2 곱했으니까 1 된 거잖아. 아씨, 한번 한 건데 지금. 여기 2 맞아?
네.
네.
그래. 시험장에서 너희들이 생각해야지. 그럼 여기는 뭐가 돼야 돼? 좌표가 마이너스 2 맞니?
마이너스 2,
네.
근데 이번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2지?
네.
그럼 이거 얼마 되겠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마이너스 4. 맞니?
네.
맞아? 그럼 물어보자. 이제 그냥 바로 한번 물어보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수의 개수는 안 찍어도 되겠지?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수의 개수는 2도 들어가고 마이너스 4도 들어가지? 정수의 개수 세는 방법 어떻게 하자고 그랬어? 정수의 개수 세는 방법 어떻게 뭐 다 일일이 안 찍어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수 몇 개인지 바로 알 수 있잖아.
아,
네.
어떻게? 아이, 뭔 절대값이야 또. 아, 정수의 개수.
넓이?
얘들아, 정수의 개수!
더하기.
맞죠?
속상한 헐크다.
아,
아, 정수의 개수 세는 것도, 아, B에서 A를 뺀 다음에 1 더하는 거 아니야.
B 마이너스 A 더하기
양쪽 다, 내가 좀 전에 양쪽 다 들어간다고 얘기했잖아. 맞아?
네.
아, 이 사람들이 진짜. 자, 한쪽만 들어가면 시작.
빼요.
B 빼기 A.
마이너스 A
네.
그 다음에 둘 다 안 들어가면,
빼고 또 빼요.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그래, B 빼기 A 마이너스 1 맞아? 이거 지금 도대체 한 달 새에 몇 번을 얘기하는 거야.
네.
정수의 개수 제발 좀.
기억할 수 있어? 맨날 나오잖아 시험에. 정수의 개수는 자, 뺀 다음에 1을 더하면 된단 말이야. 그럼 요 라인에 몇 개니? 7개지? 근데 여기는 몇 개야? 한 개지? 한 개 맞아?
네.
그럼 여기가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 1이겠지?
네.
그럼 여기는 봐봐. 비례니까 이거분의 이거가 지금 1대1이잖아. 그럼 여기도 한 칸 올라가야 되는 거 맞아?
네.
그럼 여기 한 칸이고 여기는 두 칸 내려가야 되는 거 맞아? 그럼 여기 한 칸이고 여기 두 칸이니까 또 뺀 다음에 1 더하면 4개 맞아?
네.
그건 좀 전에 이미 셌던 거잖아.
네.
그러니까 이 그림에서 한 칸이 더 생긴 거 아니냐고.
네.
맞아요.
이해돼?
네.
그래, 시험장에서 이걸 본인이 판단하는 거야. 생각하는 거고. 이해돼? 귀납적으로 찾는 거잖아. 지금 여기서 이미 봤으니까. 으아!
아직 문제 안 끝났지.
아니 알겠냐고 지금 분노를 표출하는 거야. 알겠어? 어? 자, 몇 개야? 한 개. 그 다음 4개. 그 다음 7개 맞아?
네.
맞니?
네.
여기서 끝나 있잖아 이미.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할게. 한 번 더 할게. 아이 싫어. 한 번만 더 할래. 뭘 괜찮아. 난 안 괜찮아.
여기에요.
자, 그래 이제 눈치 빠른 학생은 바로 알겠지. 맞아?
네.
아, 바로 알겠지. 눈치 빠른 학생은. 자, 그럼 147이면 그래 안 할게. A3은 뭐야? 1, 4, 7.
10.
숨 막혀서 안 하는 거야? <laughs> 됐니? 호흡 곤란해서 죽을까봐. 1470 맞아?
네.
이해돼?
네.
그래 이거잖아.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럼 천천히 써보자.
네.
자, 어려운 문제야. 쉬운 문제 아니야. 봐봐. 자, 써볼게. A1은 얼마? 1 더하기 4 맞아요?
네.
자, A2는
1 더하기 4 더하기 7.
1 더하기 4 더하기 7.
아직도 기억나. 지금 이제 대학생이 된 학생인데 선생님 제자 중에 이걸 진짜 10까지 다 써서 더한 애도 있어. 그럼 맞췄어. 725. 그지? 아, 시간이 많은데 뭐 다 써서 왜 못 더해. 자, 이제 우리가 수학적으로도 한번 풀어보는데 나쁜 풀이가 아니야 그게. 맞니?
네.
자, 그 다음에 써보자고. A4는 뭐 이게 뭐가 어려워.
1, 4, 7,
7, 10, 13.
10, 13.
이해됐어?
네.
물론 이제 수학을 쭉 공부한 학생들은 이제 일반항을 쓸 수가 있어. 그렇지만 자, 이렇게 쭉 가가지고 A 우리 어디까지 가는 거야?
10.
10까지 가는 거지.
네.
그러니까 A 10까지 가니까 얘는 1 더하기 4 더하기 7 더하기 10 더하기 맞니?
4 더하기 7 더하기 10 더하기
야, 물어보자. 일단 물어보자. A 10항은 선생님이 이걸 몇 개 써야 돼?
11개.
11개 써야지.
네.
그래, 그런 걸 몰라. 왜? 첫 번째 항이 몇 개였어? 2개. 두 번째 항이 몇 개였어?
네.
3개. 세 번째 항은 몇 개였어? 4개. 이해돼? 그럼 얘는 일반항이, 우리 일반항 쓸 수 있잖아. 등차수열이잖아. 일반항이 뭔데? 3n 마이너스 2 맞아?
네.
괜찮아?
네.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등차밖에 모른단 말이야. 원래 이거 선생님이 그냥 5 쓴 다음에 얘 얼마냐? 얼마야?
8.
12 쓴 다음에 12 아니야?
맞아요.
그래, 쓴 다음에 계차수열로 풀 수 있는데 니네는 계차수열을 모르잖아. 그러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건 등차수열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게 맞는 거야. 그럼 여기다 11까지 집어넣는 거지?
네.
11 집어넣으면 얼마야?
31.
31.
31이잖아. 맞아?
네.
이해돼?
네.
그럼 우리가 이렇게 구할 수 있잖아. 이렇게 구할 수 있잖아. 원래 수학적으로 풀려면 자, AK를 구할 수 있잖아. AK를. AK는 첫 번째 항은 1 더하기 4지.
네.
두 번째 항은 1 더하기 4 더하기 7이지.
네.
그럼 선생님 내가 알고 싶은 게, 이 헐크가 알고 싶은 게 AK야.
네.
AK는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아니 K 하지 말고 AN이라고 하자.
K 플러스
N이라고 문자가 중복되니까. 자, n번째 항을 구하고 싶다고. n번째 항은 K는 1부터 어디?
N까지.
10까지.
10까지.
아니 왜 10까지니? 다시 자, 그러니까 이런 모르.
아, 11까지.
자, 얘는 아니. 첫 번째 항은 봐봐. 첫 번째 항은 몇 개를 더했어?
두 개.
두 개를 더했지?
네.
자, 두 번째 항은 몇 개를 더했어?
네 개.
세 개를 더했지?
네.
세 번째 항은 몇 개를 더했어?
네 개.
네 개를 더했지? 그럼 나 n번째 항을 구하고 싶다고. n번째 항은 몇 개를 더해야 돼?
N 플러스 1.
n 플러스 1개를 더해야겠지.
네.
맞아?
네.
맞아?
맞아요.
근데 여기는 뭐냐면, 자, 1 집어넣었을 때 뭐가 나와야 되냐면 1 나와야 되지.
네.
2 집어넣었을 때 4가 나와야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그럼 여기는 뭐가 되냐면 바로 3k 마이너스 2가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그래 안 그래? 그럼 여기다 1 집어넣어봐.
맞아요.
1 집어넣으면 뭐야? A1이지?
네.
1 집어넣으면 뭐야?
1.
1 더하기 여기 1 집어넣었으니까 2 되겠지? 그럼 2 집어넣는 순간 뭐 돼? 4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너희들 이거 계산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계산할 수 있어?
네.
자, 보자고. 계산해 보자고. 자, 어떻게 계산할까?
2분의.
그렇지! 그렇지! 2분의! 이거 찐는 애들도 있겠지?
네.
제발 그런 짓 좀 하지 마. 아, 우리 일산에 살고 있는 다슬이라는 여학생이. 자, 등차 맞아요?
네.
그래, 이렇게 하자고. 남들이 이걸 안 한단 말이야. 자, 2분의 항수 몇 개?
M 플러스
그렇지, n 플러스 1개. 맞아?
네.
그 다음에 1 더하기 3
1. 1. 4.
N 더하기 더하기
n 더하기 1 맞아?
네.
그럼 이걸 계산하면 n에 관한 몇 차가 나와? 2차가 나오지? 근데 우리 보고 구하라는 게 어디까지 구하랬어?
10.
집합까지 구하랬으니까 요 자리에다 내가 얘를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n제곱은 385!
네.
아, 계산해보자. 계산해. 이거 좀 도와줘. 계산 좀 도와줘. 자, 계산하면 2분의 뭐가 돼? 3n제곱. 맞니?
네.
그 다음에 전개하면 더하기 몇 n이야?
더하기 5N 더하기 1.
5n 더하기 1. 아이, 왜 1이야? 두 개인데!
테스트.
1.
얼마야?
2. 1. 2.
맞아? 됐니?
네.
아, 이 복면을 썼을 때 안 좋은 점이 있어. 호흡곤란으로 산수 계산이 힘들어. 자, 도와줘. 1부터 10까지. 자, 2분의 1은 4번 할까?
네.
네.
2분의 1 4번 하면 여기 누구 제곱?
3,
3n제곱 더하기
3, 5,
5, 4,
5n 더하기 2.
2, 네.
맞아? 이게 10이니까 그냥 갈게.
네.
네.
이게 10이 아니면 내가 찢어가지고 풀 텐데, 자, 이게 10이니까 그냥 n제곱은 다 같이 얼마? 385.
385.
외워달라고 부탁했어.
네.
어? 자, 그 다음에 얘는 얼마?
55.
55. 맞지? 그럼 요것 좀 계산 좀 해줘봐.
네.
요것 좀 계산 좀 해줘봐. 그 다음에 요 2는 이렇게 곱하는 거 알죠?
네.
그지?
네.
그럼 여기는 20이 될 거고. 계산 좀 해줘봐. 얼마야? 1450 아닐까?
이거 720보다 이거
<laughs> 그잖아. 1450 아니야?
네.
맞지?
네.
네.
그래서 1450인데 그걸 뭐로 나누니까?
2 7 20 천진 줄 알겠네.
2로 나누니까 얼마야? 725겠지. 됐어? 무슨 얘기인지 알아? 아, 괜찮냐고.
네.
이해돼?
네.
이게 여러분이 풀어야 되는 풀이 방식이야. 됐니? 근데 내가 감히 얘기할게. 아니, 이렇게 푸는 게 맞아. 맞는데 내가 얘기하잖아. 자, 정수의 개수가 기억하고, 아니 그냥 이걸 다 쓰면 어떠냐. 근데 눈치가 빠른 학생은 또 다 안 써. 왜냐면 봐봐. 이걸 1항서부터 10항까지 써봐. 조금 노련한 학생은 그냥 이 계산이 너무 싫으니까 나는 학생들이 이래도 된다고 생각해. 어? 이게 맞지만, 이 풀이가 맞지만, 아 이게 어때? 얼마나 센스 있어? 1이 10개네.
음.
맞아?
네.
1이 10개잖아.
네.
그 다음에 4가 몇 개야?
10개.
4도 10개지?
네.
괜찮아?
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7은 몇 개겠어?
9개.
7은 9개지?
네.
맞아?
네.
그 다음에 10은 몇 개야?
8개.
8개지?
네.
그 다음에 마지막에 31은 혼자 있을 거 아니야?
네.
이렇게 쭉 써나가면 되잖아, 그지? 그래서 계산해도 돼. 무슨 말인지 알아?
네.
이렇게 푸는 게 수학적인 풀이지만, 시간 많은데 이런 계산이 갑자기 막 머릿속에 생각이 안 나고 힘들면 직접 나이를 다 쓰면 되잖아. 무슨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어떻게든 맞춰야 된다는 얘기야. 알겠지?
네.
그래서 이 문제는 자, 좋은 문제니까 앞으로 우리가 수많은 이제 격자점이나 귀납추론 문제들을 풀겠지만 어떻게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찾아낼 수 있잖아. 이 과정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뭐로? 자, 귀납추론으로 찾는 거란 말이야.
알겠지? 자, 일반적인 풀이 방법도 알려줬지만 요 풀이 자체도 굉장히 가치가 있어. 굉장히 잘하는 거야, 이렇게 풀면. 알겠지? 망이 있잖아, 이 속에, 문제 속에. 여러 문제를 풀어내야 안정적으로 1등급이 나올 수 있어. 알겠지? 파이어!
두근거렸지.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